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 보시는 분들 솔직히 많이 답답한 흐름이죠. 왜 이러지 싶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 시장이 왜 이렇게 눌렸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XRP 차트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 현재 업비트 기준 엑스알피는 삼천이백칠십육 원, 가격이 많이 눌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거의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진짜 무너질 때 나오는 폭발적인 거래량이 없다. 즉 이것은 리플 자체의 붕괴 흐름이 아니라 전체 시장이 눌리니까 따라 내려오는 조정이라는 뜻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삼십팔 근처에서 버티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바닥 수렴 구간에서 완전히 눌려 있어요. 추가로 강하게 밀어붙이는 힘이 이미 많이 고갈된 모습입니다. 그럼 시장은 왜 이렇게 전체가 동시에 눌렸을까요? 바로 위험자산 전반이 흔들리는 구조적인 장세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른바 everything 랠리라고 불리는 주식, 금, 코인 전부가 같이 오르는 흐름이 지금 통째로 깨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십이만에서 구만 달러가 붕괴됐고 이더리움과 솔라나 포함 메이저 전체적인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금까지 급락하는 모습이죠. 이건 한 종목 때문이 아니라 시장 전반의 위험 회피 모드 전환입니다. 특히 최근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시장을 크게 흔들고 있죠. 구글 씨이오가 에이아이 투자 과열 구간이 분명 존재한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기술주가 먼저 무너졌습니다. 기술주가 흔들리고 비트코인이 급락하고 알트코인까지 급락하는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유난히 위험한 이유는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이벤트가 한꺼번에 몰린 주간입니다. 이십 일을 보시면 에프오엠씨 회의록, 엔비디아 실적 발표, 미 시간당 임금, 비농업 고용지수, 거기에 이십일 일에는 제조업 피엠아이와 서비스 피엠아이. 지금 시장이 방향을 못 잡는 건 악재 때문이 아니라 이 지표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누구도 먼저 움직이지 않으려는 상태예요. 그래서 엑스알피도 반등을 못 가는 게 아니라 전체 시장이 기다리는 동안 함께 눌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시장 전체가 결정 대기 모드로 들어갔을 때 차트만 보고 흔들리면 진짜 위험합니다. 지금은 무너지는 자리가 아니라 결과를 기다리는 눌림 구간이고, 엑스알피는 이티에프, 유입, 수급, 기관 관련 뉴스들이 뒤쪽에서 계속 쌓이고 있어요. 이럴 때 감정으로 던지게 되면 반등 초입에서 통째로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버틸 자리인가 아니면 반등을 준비하는 자리인가 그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야 해요. 여러분이 어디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어디가 반등 구간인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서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 제가 전략적으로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장 큰 뉴스는 이겁니다. 미국 통화감독청이 은행의 엑스알피 직접 보유를 공식 승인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친화적 발언이 아니에요. 은행의 대차 대조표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 같은 디지털 자산을 운용 목적으로 직접 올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스 수수료 결제, 블록체인 기반 결제 테스트, 토큰화 서비스 검증까지 모든 과정에서 은행이 직접 코인을 들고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동안 은행은 제삼자를 통해서 간접 보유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아예 은행 자체가 엑스알피를 필요에 따라 보유, 사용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티에프는 투자 수요예요. 근데 오씨씨는 결제 운영 실사용 수요입니다. 엑스알피의 존재 목적과 딱 맞는 분야죠.
또 다른 뉴스를 보시면 XRP ETF 거래량 급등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거래량 자체가 아니라 특정 시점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거래 패턴이에요. ETF 개장 시간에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지고 다시 잠잠해졌다가 특정 타이밍에 또 폭발한다. 이걸 보고 시장에서는 오티씨 마켓 메이커가 가격차를 줄이려고 미리 엑스알피를 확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물론 전체 거래량이라 매집으로 단정할 수는 없지만 ETF 유입이 실시간으로 XRP 현물수와 연결되기 때문에 장 외에서 미리 확보하려는 흐름이 나타난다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구조입니다. 즉 지금 차트에는 안 보이지만 뒤에서는 보이지 않는 수요가 계속 쌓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총 일곱 개의 XRP 이티에프가 줄줄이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비트와이즈, 이십일 셰어스, 코인셰어스, 그리고 렉스 오스프리까지 이미 자리 잡은 상품들 포함하면 완전히 새로운 ETF 라인이 형성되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공통된 포인트는 이거예요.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이 처음으로 동시 진입하는 구조이다. 지금 엑스알피가 눌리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이 ETF 물량들이 시장에 올라오는 순간 수급 구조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오늘 나온 분석 중 가장 인상적인 게 있는데요. 이티에프가 엑스알피에 남긴 단 하나의 결론, 가격은 결국 움직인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ETF 시대에는 XRP 가격의 미래는 단 두 가지뿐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장기 축적 구조, 두 번째는 급격한 재평가, 둘 중 어느 쪽이든 결론은 똑같습니다. ETF 구조에서는 가격이 안 오르려고 해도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공급이 고정된 자산을 이티에프가 계속해서 매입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지금 단기 차트만 보고 왜 안 올라요? 실패인가요? 이런 말만 하고 있죠. 문제는 실패가 아니라 제때 안 움직여서 사람들이 조급해하는 거예요. 하지만 기계적인 수급 구조는 조급함과 상관없이 돌아갑니다. 이티에프가 꾸준히 매입을 하고 공급이 축소되고 가격 압력이 증가되는 거예요. 이건 시간이 걸려도 무조건 반영되는 흐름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이유는 엑스알피의 문제가 아니라 전 자산군이 동시에 눌리는 글로벌 위험 회피 장세 때문이에요.
그 와중에 엑스알피는 은행 실사용 뉴스, 이티에프 거래량 증가, 오티씨 수요, 일곱 개의 이티에프 추가 상장, 구조적 공급 축적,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차트만 보면 이거 진짜 끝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이 오히려 장기 수요가 가장 강하게 붙는 바로 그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진짜 크게 후회하게 되는 거죠. 지금은 던질 자리냐가 아니라 언제 재평가가 터질까를 기다리는 자리예요. 여러분이 이 혼란 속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전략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시기도 어렵죠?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지지선 이런 말이 나오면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엔 기본 개념부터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 적용, 그리고 CPI, PPI 같은 주요 경제지표까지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긁고 온 게 아니라 실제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부분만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기본편에서는 차트, 기초, 지지 저항 같은 필수 개념들을 배우고 보조지표편에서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까지 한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심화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 일목균형표처럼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파트도 쉽게 풀려 있습니다. 거기에 실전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자금순환 랠리 같은 실제 시장에서 써먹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시경제편인데요. CPI, 금리 같은 지표까지 담겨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검색해서 공부했는데 진짜 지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으니까 기준도 생기고 제 판단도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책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냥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 투자에 연결할 수 있는 무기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 쏟아지고 시장 요동칠 때 자료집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받아보셨으면 합니다.